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30명이 넘었네요. 감사드리고요. 한 100명이 될 때까지 열심히 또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 제가 저번에 황금 케이스에다가 제가 새로운 컴퓨터를 조립을 했잖아요. 근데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게 시스템 팬이 케이스에 딸려온 거다 보니까 퀄리티가 그렇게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팬을 교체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일단은 문제가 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이번에 새로 조립한 컴퓨터인데 지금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거 소리를 좀 들어보세요. 이 팬 소리가 생각보다 좀 시끄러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칼라가 이게 RGB가 지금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RGB가 지금 컨트롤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거를 고치려고 그러거든요. 제가 오더한 제품은 이거예요. 이미 도착을 했고요. 여기 요 브랜드인데 일단 제가 컴퓨터에 6개 팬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전면에 3개, 그리고 후면에 하나, 그 다음에 CPU 팬 거기 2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6개가 필요한 이게 6개짜리고요. 가격은 싸요. 30불 밖에 안 해요. 요즘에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 가도 생각보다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 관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싼 거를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은 예전에 제가 한번 사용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특별히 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6개에 30불이면 굉장히 싼 거죠. 그리고 이따가 스펙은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 건데 일단 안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볼까요? 셋, 넷, 다, 6개? 이렇게. 그리고 나사들 있고요. 여기 이제 컨트롤러. 컨트롤러로 이제 컨트롤하는 거죠. 여기 아마 remote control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RGB 팬이고요. 생겼고, 이게 뭔지 알았다. 여기 보면 지금 이게 여기 이렇게 페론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여기다가 넣는 고무 패드예요. 소음을 줄여줄 수 있는. 근데 붙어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해야 돼요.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뭐 이렇게 6개 들어있고, 다른 거 특별한 거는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제 이걸로 한번 조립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마 지금 이게 팬이 조립이 돼 있어가지고 좀 조립이 복잡할 수도 있어요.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일단 제가 오더한 거는 지금 이 시스템 팬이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 6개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그 고무 패드 여기다가 <laughs> 이거 제가 직접 설치해야 되죠. 붙여서. 그리고 보면은 네, 여기 1180 플러스 마이너스 RPM까지 된다 그러고 high airflow라 그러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풍량이 세지는 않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사용했던 바로는. 근데 대신에 시끄럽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얘네가 이거 hydraulic 베어링을 사용했죠. 이거 베어링 괜찮아요. 이거 오래 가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펙이 다 쭉 나와 있죠. Airflow가 41, 그 다음에 베어링도 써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 노이즈 데시벨이 지금 19.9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맞아요. 그렇게 시끄럽지 않아요. 조용해요, 이게. 그리고 설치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보면 120mm 팬이라는 얘기고요. 하여간 제가 이제 이걸로 한번 replace, 그러니까 바꿔 볼게요. 네, 일단 하나 다 했고요. 이런 걸로 인건비를 줄였나? 그래서 쌌나?
네, 드디어 이거 고무 패드를 다 제가 여기다가 다 붙였고요. 이렇게. 예, 이런 게 다 이제 인건비라서 아마 이게 가격 절감을 이런 걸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컴퓨터 케이스에다가 이제 install 한번 해볼까요? 비디오 카드를 빼야겠네요. 훅을 걸어서 그 CPU 팬부터 먼저 설치해 줄게요. 비디오 카드는 이제 다시 꽂아 줄게요.
요게 요렇게 가게 달아줘야 돼요. 기존에 있는 그냥 나사를 사용할 거예요. 어차피 나사가 규격이 다 똑같아요. 선 정리만 남았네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요, 팬은 이렇게 3개 전면 팬 달았고요. 그리고 여기 CPU 팬도 달고, 그 다음에 여기 후면 팬도 지금 달아놨고요. 근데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선들이 이렇게 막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 선들은 요 Hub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Hub를 이용해서 이제 컨트롤 할 거예요. 요게 이제 보드에 그 ARGB 들어가면 아마 보드로 컨트롤이 가능할 거예요. 이거는 파워고. 그러면 제가 일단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제가 알기로 이 보드의 밑쪽에 그 ARGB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다 두고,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이쪽 앞쪽으로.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 그 파워 있는 ARGB만 보드에 꽂아주면은 아마 컨트롤이 될 거예요. 일단 그 파워는 다 연결했고요. 그 뭐 선 정리하고 이거 마무리하기 전에 이게 잘 도는지 한번 볼 거예요. 지금 네, 팬들 다 작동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도 떴어요. 근데 이게 파워를 건드려놔서 그런 건가? 하여튼간 boot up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뭐 일단 작동은 다 되는 것 같은데, 한 가지 더 테스트 하나 해야 될 게 있다.
이거 저기 지금 이게 그 remote control인데 작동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칼라를 바꾸면 되나? Blue, yellow, white, purple, rainbow. 네, 작동이 잘 되네요. 네, 대충 선정리는 그냥 이렇게 대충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 Hub는 그냥 여기다가 붙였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제 조립은 도로 다 이렇게 해놨고요. 다시 켜볼게요. 네, 이렇게 화면이 떴고요. 소리도 좀 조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그 팬을 천천히 돌려서 더 그 소리를 더 줄일 수가 있어요. 소리 안 나죠? 네, 좀 이제 조용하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Case fan은 이런 식으로 그냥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별로 안 어렵죠? 제가 써본 바로는 Case fan 같은 거 한 6개 30불짜리 써도 쓰는데 거의 아무 문제가 없어요. 물론 되게 비싼 무슨 녹투아나 아니면 무슨 알텍 같은 팬도 있는데 굳이 그런 거 쓰지 않아도 돼요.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저희한테는 충분하다. 그리고 요즘에는 보면 그 대부분 저런 부품들이 약간 상향 평준화 돼 가지고 그냥 웬간하면은 다 괜찮아요. 하여간 오늘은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꼭 구독자가 100명이 될 때까지. Thank you.